안녕하세요. NewVilla 홈즈 최영인 팀장입니다. 오늘 비가 정말 보슬보슬 내리는 날인데 제가 빠르게 업로드를 해드리겠지만 아, 비가 정말 많이 오네요. 자, 여기는 그 고양시 일산 풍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십일 차 어, 복층 세대랑 이제 기준층 쓰리룸이 벌써 잔여 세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그래도 아주 뜨겁게 십삼 차도 굉장히 이제 좀 큰 평수로 해서 나와서 뜨겁게 분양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십일 차는 이제 뭐 기준층 쓰리룸도 잔여가 남아있지만, 어, 파이브룸 복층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요즘 같은 경우에 뭐 대출 규제다 뭐다 이렇게 말이 많지만 그래도 여기 방문하시게 되면 최대한 입주금에 맞춰서 입주하실 수 있도록 상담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어, 방문 원하시면 전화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입니다. 자, 전실 지금 양쪽으로 신발 수납장 배치가 되어 있고요. 한쪽은 이제 거울처럼 딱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 어, 기본 층고 아주 좋고요. 삼연동 중문에 일괄소등 스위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타입 보시면 디피가 어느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크기랑 이거를 좀 가늠하실 수가 있는데 우선 주방하고 거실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거실 공간, 어, 아주 넓죠? 보면은 지금 소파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 어, 왼쪽에 이제 아트홀은 우드 계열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전체적으로 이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층고 좋아요. 그리고 천장에 이제 공기전열기랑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음, 괜찮죠? 아트홀까지의 거리도 아주 넉넉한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주방을 한번 보는데, 여긴 주방은 진짜 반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가운데 이제 아, 지금 보이시는 대로, 어, 주방이 아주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지금 오른편에는 이제 냉장고 삼 종 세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 왼쪽 편에는 수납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육 인 식탁 놓고도 거실 공간을 침범하지가 않는다는 게 너무 좋고요. 정면으로 보이는 대로 지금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아주 좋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도 지금 인덕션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식기세척기랑 아, 아래에는 이제 전자레인지랑 밥솥자리가 되겠네요. 자, 주방창 나 있고 사각 싱크볼 괜찮죠? 그리고 여기 보시는 대로 인덕션 삼 구짜리 되어 있네요. 옆쪽이 이제 계단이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이 좀 가능하실 것 같아요. 공간 자체 아주 잘 나왔죠?
자, 이번에는 다용도실 한번 가볼게요. 다용도실 아주 깊숙하면서 가스레인지 이 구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조주방처럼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아주 깊숙해서, 어, 다용도실이 넓다. 음. 자, 이번에는 방들을 한 번씩 살펴보는데, 자, 요번 타입은 전형적인 타입이죠. 여기 안방 보시면은 방 크기 좋은데 안방에 이제 테라스가 있는 타입입니다. 어, 요거는 방문하셨을 때 잔여 세대랑 이거를 체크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안방에 이렇게 테라스를 이용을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어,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 여기 맥주 한 잔 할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시 들어와서 안방 이제 크기 아주 좋죠? 안방 자체 크기에 여기 이제 드레스룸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공간 아주 좋아요. 네. 안방 욕실 같은 경우도 파티션으로 마감이 되어 있게끔 욕실 크기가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음. 자, 거실 주방하고 안방만 봐도 지금 벌써부터 두근두근 하실 겁니다. 이제 순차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공간도 좀 살려서 뭐를 좀 수납장으로 꾸며서 팬트리처럼 아니면 장식장처럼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첫 번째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파티션이 아니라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습식, 건식 그렇게 이용이 가능하겠죠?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보시는 대로 방 크기 아주 좋고요. 개별 온도 조절기랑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우선 이게 방 크기가 괜찮다는 게 여기를 열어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처럼 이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수납이 아주 좋다. 자, 아래 이제 세 번째 방 가보실게요. 자, 세 번째 방도 지금 보는 대로, 어, 침대랑 책상 배치가 되어 있죠. 어, 근데 왼쪽에 여기 뭘까요? 보면은 이렇게 딱 돌아서 보면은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마다 수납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다. 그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아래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가 나왔고요. 우리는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복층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 딱 보시게 되는 대로 기본 층고 당연히 좋습니다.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네요. 음. 아, 그리고 이제 창. 아, 제가 테라스까지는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우선은 다시 한번 방 볼게요. 자, 네 번째 방이죠. 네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고요. 지금 디피 상태로 봐서도 아주 이제 방 크기가 잘 나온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방에서도 이제 테라스 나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자, 거실 다시 한번. 거실이 커서 세대 분리까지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요번에는 복층에 또 이제 아주 조그만 주방처럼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보면 이제 싱크대랑 인덕션 두 구짜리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요쪽에 깨알같이 이제 환풍기랑 그리고 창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음. 그리고 여기는 욕실. 여기 욕실이 <laughs> 되게 커요. 네, 그래서 아주 충분하게 샤워 공간까지 나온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다섯 번째 방이죠. 다섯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고요. 방 크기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음. 자, 테라스 지금 나가야 되는데 오늘 아, 비가 진짜 많이 내립니다. 그래서 어, 완벽하게 나가보지는 못하실 것 같고요. 그래도 크기랑은 봐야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테라스가 되게 안정적이에요. 보통 이제 앞에 보이시는 펜스로 이제 둘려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자녀분이 어려도 어, 충분히 테라스에서 놀게 해주셔도 되고요. 당연히 수전이랑, 어, 수전이랑 전기 콘센트 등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어, 지금 십일 차죠? 보통 이제 지금 십이 차가 야당, 그리고 십삼 차가 요 앞쪽에 오픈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정말, 어, 추천드릴 만한 파이브 룸 복층이 되실 것 같습니다. 벌써 이제 잔여 세대인 거는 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방문 원하시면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또 봬요.